<laughs> 아이고, 게임은 까탈스러운데 음악은 또 귀엽게 노네. 어? 이것은? 저 안에 들어가야 되는 거야?
우후, 바람의 물고기는 알 속에서 기다리고 있다. 자, 껍데기 안으로 들어가거라. 호호.
보스 잡으러 갑시다. 그 만능 렌즈에서 봤던 그 순서가 맞을 거야. 맞죠? 응. 만능 렌즈로 봤던 비밀의 책, 그게 보스에 가는 거였어. 갑시다. 보스 잡으러. 우리는 악몽에서 태어난 존재. 꿈이라는 이름의 닫힌 세계에 질서를 세우기 위해 바람의 물고기에게 영원한 잠을 내렸다. 이제 각성으로 인해 섬이 사라질 일은 없다. 우리가 바로 신이다. 그런데 네가 나타났다. 우리를 방해하라 말이다. 크크크. 너는 우리를 쓰러뜨릴 수 없다. 간다. 건담!
응? 얘 어디서 나온 거야? 스파이더맨인데? 눈 모양은 약간 베놈. 스파이더맨 베놈인데? 형체가 없는 놈들은 대부분 마법의 가루야. 형체가 없는 놈들은 대부분. 형체가 없는 놈들은 대부분 마법의 가루야. 뻔해. 왜냐면 이러면 검이 들 수가 없어. 칼이 맞을 리가 없어. 형체가 없잖아. 뭐로 바뀔 거냐 이제. 방패? 방패는 아닌 것 같고. 통과하네? 얘 통과하고 있어. 그러면 그냥 때려봐야지 뭐. 반사, 반사. 지가 쏜 모기에 지가 맞는 거야. 어? 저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어? 이건 어떻게 해야 돼? 어? 방패를 막아야 되나? 네모난 건 모르겠네. 이건 알겠는데. 일단 방패를 막았지만 피가 좀 단 것 같았어. 피가 다는데? 이건 모르겠네. 그냥 방패를 막는 수밖에 일단. 한 방이면 다 될 것 같은데? 저건 뭐지? 그냥 피할까? 그냥 피해야 되겠다 저건. 그냥 피하기. 저건 막을 수 없나 보다. 피하지 말 거였나?
그 다음 뭐야? 또 뭐로 변신할 거야? 아, 얘 때리면 돼. 얘는 그냥. 얘는 그냥 꼬리 때리면 될 것 같아. 꼬리에만 불이 들어왔잖아 지금. 꼬리에만 불이 들어왔잖아. 아, 나 피 없다. 피 없다. 잠깐만. 피 없네요. 이런 건 방법이 없어. 그냥 막 때려야 돼. 어딜 맞출지 몰라. 피 없으니까 한 번 더 먹어야지. 미리미리 먹어놔야지. 뭐냐? 돼지? 돼지 폭탄? 폭탄 반응 있는 거 없는 거야? 없는 거 같은데? 폭탄 반응 없는 거 같아. 반응 없어. 칼도 반응 없고. 돌진밖에 안 되네. 돌진. 돌진하니까 되네. 돌진 연타 공격. 돌진 연타로 계속 박으니까 되네. 피하네. 아, 죽네? 아니야, 안 죽어. 나 부활의 약 있어. 부활의 약 있어. 괜찮아.
얘는 대회전 배기. 대회전 배기. 대회전 배기네. 오케이. 폭탄 한번 갖다 놔보고 혹시 모르니까. 눈이지, 눈. 눈. 부메랑 아니면 화살이야. 부메랑 아니면 화살이야, 눈은. 와, 부메랑 되잖아. 부메랑도 될 것 같고 화살도 될 것 같아. 부메랑이 좋은 게 처음에 빗나가서도 두 번째 맞을 수 있다니까. 그래서 부메랑이 좋아요. 활로 해볼까? 활로 해도 될 것 같아. 활로 해도 되네. 부메랑 해도 되고. 아무튼 부메랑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맞추는 거는 활만큼. 왜냐면 빗 맞았어도 다시 되돌아오면서 맞출 수 있으니까. 활도 좋지만 부메랑이 좋은 것 같다, 제 생각에는. 부메랑이 없다면 어쩔 수 없지만. 점점 빨라져. 됐어, 잡았다. 부메랑이 편해. 사라진다, 무너진다. 우리의 섬이, 우리의 세계가, 우리의 섬, 우리의. 원래 최종 보스는 목소리가 멋있어야 돼. 마지막 보스잖아. 캡틴 남이 악몽을 잘 이겨냈구나. 올라오거라. 일단 부엉이 저 사람 뭐 하는지 모르겠어. 부엉이가 저주받은 사람 아니야 혹시? 저주 걸려갖고 부엉이 돼 있는 거 아니야 혹시? 처음에 누가 너구리 되던 것처럼 타린이.
오호호호. 이야, 아니 캡틴 라미, 악몽을 잘 이겨냈다. 그 지혜와 힘, 용기는 틀림없는 용사의 징표. 에? 나는 바람의 물고기의 마음 중 일부란다. 바람의 물고기가 잠들어 있는 동안 꿈의 세계를 지키는 것이 내 역할이었지. 헌데 어느 날 꿈의 빈틈에서 악몽이 태어나 섬을 침식하기 시작한 게다. 그때 각성의 사자인 캡틴 라미, 네가 나타났지. 나는 믿고 있었다. 너는 악몽에게 지지 않을 강한 용기를 지닌 자라는 것을. 후후후후. 고맙다, 캡틴 라미. 이것으로 내 역할은 끝났다. 이만 바람의 물고기에게 돌아가야겠구나. 잘 있거라. 후후.
잘 가세요. 부엉이 양반. 아, 저 눈화장 뭐야?
나는 바람의 물고기. 내가 잠들고 대체 얼마나 긴 시간이 지난 것일까? 처음에 나는 알의 꿈을 꾸었다. 이윽고 알 주변에 새가 태어나고 인간과 동물이 태어나고 세계가 태어났다. 어? 하지만 꿈이란 깨기 위한 것. 그것이 자연의 섭리인 것이다. 내가 눈을 뜨면 고리대 섬은 사라지겠지. 하지만 이 섬에서의 추억은 현실로서 마음에 남을 것이다. 그리고 너는 언젠가 이 섬을 떠올리겠지. 그 추억이야말로 진정한 꿈의 세계가 아닐까. 고맙다, 캡틴 라미. 때가 되었다. 함께 깨어나자. 자, 연주하는 거다. 각성의 노래를. Come on, baby!
<laughs> 뭐야? 연주하는 중이야? 사라진다. 마을이 사라진다. 다 사라지는 거야? 아우, 생각보다 슬픈데? 이게 과연 해피엔딩일까?
젤다의 전설 꿈깨는 섬! 꿈꾸는 섬인데 근데 좀 슬프다. 뭔가 좀 여기서 만났던 모든 사람들이 사라진 거잖아. 그냥 기억으로 남은 거 아니야? 아, 이상하게 젤다의 전설 시리즈는 다 슬퍼. 나 황혼의 궁지도 슬펐는데 눈물 흘렸는데 막 진짜 울컥해가지고. 음악은 신나는 것 같지만 뭔가 마음이 왜 이렇게 울컥하냐. 모르겠다.